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사월 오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조간신문의 모든 일면 톱 기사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양곡법 관련 기사입니다. 자, 조선일보 일면 톱 기사를 보여드리면 음, 입법 폭주의 첫 거부권, 총선까지 충돌 정치. 어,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에 거부권을 행사를 했고, 이렇게 되면은 또 앞으로 나머지 법안들도 많습니다. 아, 좀 양쪽이 충돌할 수 있는 법안들, 노란봉투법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간호사법, 방송법, 어, 여러 가지 개정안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양쪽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그 법안들이죠. 민주당은 이 거대 야당의 힘을 이용해서 이것을 또 강행 처리를 하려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희석시키기 위해서라도 지금 전국을 소용돌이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죠. 자, 그 상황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그러니까 여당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대통령의 법안 거부권입니다. 거부권 행사이기 때문에 계속 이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은 그 충돌이 어, 총선이 다가오면 올수록 더 걷잡을 수 없이 확산이 되는, 자, 그래서 전국을 좀 혼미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앞으로 예상이 된다는 어, 기사들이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일제히 실렸습니다. 입법 폭주, 입법 폭주죠. 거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거부권 행사다. 자, 그래서 어, 총선까지 충돌 정치가 예상된다는 것이 오늘 아침 조간신문들이 중요하게 다룬 일면 기사입니다. 자, 오늘 어, 대장동 주범격이죠. 김만배 씨에 대한 어, 재판이 하나 시작이 되는데, 수익금, 대장동 수익금 삼백구십억 원을 은닉한 혐의로 어, 오늘부터 재판이 시작됩니다. 지금 구속되어 있는 상태죠. 이 김만배 씨는 지금 이, 그 유동규 또는 남욱 씨와는 달리 여전히 어, 이재명 쪽 입장에 서서 뭐 진술도 하고 있고 또 재판도 임하고 있죠. 이, 그것이 이재명 쪽에 가령 예를 들어서 사백이십팔억 원을 주기로 약정을 했다. 어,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 돈이 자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어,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이재명을 여전히 보호를 하고 있는데, 자, 김만배의 뒷배를 봐준 인물이 지금까지 뭐 이재명, 어, 이렇게 이재명 몸, 몸통, 그리고 사백이십팔억 원 약정받았다. 어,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은 두 사람이 김만배가 기자 시절에 어, 성남시장 재선에 성공한, 어, 이재명과 인터뷰를 하면서, 어, 아마 그때부터 연결이 돼서 이재명의 뒤를 김만배가 봐주고, 어, 아, 김만배의 뒤를 이재명이 봐주고, 또 김만배는, 김만배는 그에 대한 대가로, 어, 무슨 뭐 사백이십팔억 원 약정을 했, 했을 뿐이 아니라 권순일 대법관에게 로비를 해서 이재명에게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게 해주는 그런 이 검은 공생관계가 아니었나, 아닌가, 아, 그런 의혹들이 지금, 어, 기정사실화처럼 돼 있는데, 김만배의 뒷배를 봐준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명의 인물. 자, 오늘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기사인데, 어, 분석 기사입니다. 중앙일보 십육 면 기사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영수, 우리은행의 대장동 참여 일부러 무산시켰을 가능성. 박영수 전 최순실 특검이죠. 어, 사업 초기에, 우리은행 사업 초기에 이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영수가 우리은행의 대장동 참여 일부러 무산시켰을 가능성. 검찰은 이사회 의장 당시 역할에 주목을 하고 있다. 남욱이 설립한 서판교 자산관리 컨소시엄에서 우리은행 빠지며 타격을 받았다. 남욱이 타격을 받았다. 그 사이에 사-, 사업주도권이 김만배로 넘어갔다. 사업주도권이 초기에 남욱에서 김만배로 넘어가는데 박영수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자, 이것을 제가, 에, 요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점을 설명을 드리면 이겁니다. 이 박영수는 어, 대검 중사, 중, 중수부장까지 지냈죠. 어, 검찰에서 재계의 저승사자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래서 검은 돈을, 검은 돈을 그 파헤치는데 또 검은 돈의 흐름에 정통한 인물이죠. 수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 재계의 저승사자 이렇게까지 불렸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일, 그 박영수의 혐의는 이 대장동과 관련해서 받는 혐의는 이천십오 년 사업 초기입니다. 그때 김만배에게 오억 원, 오억 원을 투자금조로 제공을 해서 투자금처럼 이렇게 제공을 해서 무려 마흔 배, 이백억 원 상당의 상가 주택을 받기로 약정을 했다. 오십억 클럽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자, 그게 지금, 지금 현재 받고 있는 혐의인데, 이 대장동 사업 초기에 사업의 주도권을 남욱에게서 김만배로 돌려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자, 왜 오억 투자를 받고 이백억 원을 주기로 했느냐? 뭔가 역할을 했으니까 그렇죠.
어, 대장동 사업 초기에 박영수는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었습니다. 우리은행은 박영수 이사회 의장의 소개를 받아서 이 대장동 민간업자들과 한 두세 차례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대장동 민간업자들은 우리은행을, 대형은행이죠. 우리은행을 컨소시엄 대표사, 대표사로 선정을 하기 위해서 추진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일단 검찰은 이백억 원을 약정한 것이 그 김만배가 박영수에게, 박영수에게 이백억 원을 주겠다고 약속한 것이 우리은행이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하고 우리은행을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를 시키고 어, 대출에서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일단 보고 있는데, 자, 중앙일보 기사 내용은 검찰에서는 그 반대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 반대일 가능성. 우리은행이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한 대가로 이백억 원인데 일단 보는 거는 그 반대로 우리은행이 대장동 컨소시엄에서 빼주는 대가로 이백억 원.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박영수가 우리은행 컨소시엄 참여를 이사회 의장의 그 힘으로 컨소시엄 참여를 무산시키는 방식으로 김만배에게 도움을 줬을 가능성이 있다. 그 대가로 이백억 원을 김만배에게 받기로 했다. 어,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이 대장동 사업의 초대, 저 첫 번째 주도권은 남욱이 지었습니다. 남욱, 남욱이 어, 초기부터 계속 대장동에 심혈을 기울여 왔죠. 그러다가 어, 그러니까 남욱이 그때 초기에 이 대장동 사업 공모에 참여하기 위해서 서판교 자산관리, 서판교 자산관리라는 어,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그런데 서판교 자산관리의 등기상 대표가 누구냐? 박영수의 최측근 양재식 전 특검보, 이번에 같이 압수수색 받았죠. 양재식 전 특검보의 사법연수원 제자 건모 변호사가 남욱이 설립한 서판교 자산관리의 등기상 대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건모 변호사는 당연히 양재식 전 특검보가 소개를 시켜서 남욱에게 소개를 시켜서 음, 대표가 됐고, 그러면 이것은 결국은 양재식이 박영수의 핵심 측근이고 이번에 대장동 관련해서 같이 압수수색도 받았기 때문에 박영수가 대장동 사업 초기부터 깊숙이 관여한 게 됩니다. 깊숙이 관여했는데 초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남욱이 주도권을 쥐고 있었죠. 그래서 남욱이 만든 그 회사에 본인의 핵심 측근의 제자를 대표로 앉힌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부터 어, 관여를 한 거죠. 그래서 초기 주도권은 남욱이 쥐고 있었죠. 그러면 그때까지는 박영수가 남욱의 뒷배였습니다. 남욱의 뒷배. 초기에 남욱이 주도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남욱에게 신상의 변화가 생깁니다. 이 주도권을 쥐고 있었는데 이 불법 로비 혐의로 검찰 수사 대상에 올라버립니다. 남욱이. 그러니까 우리은행이 그 시점에 컨소시엄에서 빠져나가 버립니다. 명분은 내규, 우리은행의 내규에 맞지 않아서 이렇게 컨소시엄이 빠져나, 컨소시엄에서 우리은행, 대형은행이 빠져나가 버리고 남욱이 수사를 받으니까 남욱이 설립한 서판교 자산관리가 유야무야 돼버리죠. 힘을 잃어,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사이에 김만배가 화천대유를 설립을 해서 적극적으로 뛰어들죠. 그 특수목적법인 성남의 뜰, 이 컨소시엄에 참여를 합니다. 자, 그래서 그때부터 주도권이 김만배에게 넘어가 버렸죠. 이 사업 주도권이 남욱에서 김만배로 넘어간 이후에 박영수의 딸이 김만배가 설립한 화천대유에 취업을 하고 아파트를 특혜성 분양을 받습니다. 그리고 박영수의 인척 이모 씨 계속 언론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대장동 아파트 분양 사업권을 따냅니다. 김만배로부터. 자, 그러면 어, 김만배가 사업 주도권을 남욱에게서 뺏어 오는데 박영수가 역할을 해줬다는 이야기죠. 처음에는 남욱의 뒷배를 봐주다가 박영수가 그 남욱에게서 김만배로 넘어갈 때는 김만배에게 힘을 실어줬다. 그래서 딸이 화천대유에 취업하고 아파트 분양을 받고 친척이 대장동 아파트 분양권을 가지고 갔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도와줬을까? 제가 조금 전에 빠졌다고 그랬죠. 우리은행이. 그때 우리은행 이사, 이사회 의장은 박영수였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박영수가 우리은행의 대장동 참여를 일부러 무산시키는 방식으로 김만배가 주도권을 갖도록 했다. 이렇게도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은행이 계속 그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하고 있었으면은 남욱이 만든 서판교 자산관리가 계속 주도권을 행사했겠죠. 근데 우리은행이 빠지니까 서판교 자산관리가 유야무야되고 김만배의 화천대유가 참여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궁금증은 두 가지가 생기죠. 하나는 이 우리은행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남욱에게 등을 돌린 계기는 검찰 수사, 남욱이 검찰 수사를 받기 때문에 그 시점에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면 검찰 수사가 왜 그때 갑자기 시작이 됐을까? 자, 박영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수부장 출신의 검찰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인물이죠. 혹시 박영수의 입김이 아닐까? 남욱을 배제하기 위한. 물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했을 때 이런 가능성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갑자기 남욱이 검찰 수사를 받으면서 어, 주도권을 뺏겼기 때문에 우리은행이 빠져나가면서, 그런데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이 박영수고, 박영수가 검찰의 이, 그 검찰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자, 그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 궁금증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 이재명이 이 대장동 처음에 이렇게 아마 성남시장으로서 뭐 설계도 하고 김만배와 인터뷰도 하고, 어 심지어 김만배로부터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받기로 약정을 하고 이런 게 있는데, 그 사업 주도권이 남욱에게서 김만배로 넘어가는 과정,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있었을까? 왜 그렇게 넘어가는지 모르고 있었을까? 어, 그리고 이 박영수가 그렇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건 알고 있었을까? 그런 문제가 좀 어, 의구심이 드는 거죠. 이 부분도 앞으로 어, 밝혀져야 될 문제 같은데, 그러니까 사백이십팔억 원 약정받은 이재명, 이백억 원 약정받은 박영수, 둘과, 둘 사이는 또 어떤 함수관계가 있을까? 박영수의 두 배를 약정을 받은 사람은 이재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어, 좀 뭔가 미스터리한 일인데, 이것이 워낙 이 엄청난 규모의 돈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일이 벌어졌고, 박영수가 어, 또 다른, 어, 대장동의 몸통 중 하나 아닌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드는 기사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이 국민의힘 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중앙일보 팔 면 하단에 두 가지의 국민의힘 관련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팔 면 하단, 위에 것 아래 것 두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김학용, 기-, 윤재옥 여당 원내대표 이 파전, 초선 육십삼 명 표심이 관건, 여당 원내대표 기사고, 그 아래는 김재원 사삼원 격나전 기념일, 논란 커지자 당분간 공개활동 중단. 아, 이 기사입니다. 먼저 원내대표 경선은 어, 사실 지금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원내대표, 그 집권여당 원내대표 경선인데, 이, 어제 나란히 출마 선언을 했는데, 어, 큰 관심이 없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특징은, 어, 차별점은 김학용은 수도권 사선, 윤재옥은 티케이 삼선. 그래서 김학용은 내년 총선 수도권에서 바람모래 하겠다. 윤재옥은 수도권 원내대표 되면은 선거 결과 나빠진다. 이렇게 서로 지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아래 기사 김재원 사삼원 격나전 기념일 논란 커지자 당분간 공개활동 중단. 어, 전광훈 목사 관련 발언 따라서 뭐 홍준표, 김기현 다 참전을 하면서 뭐 시끌벅적했죠. 어, 그런데 어, 어제 또 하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라디오에 출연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삼 추념식에 참석하지 않은 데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통령이 보통 삼일절과 광복절 기념식 정도는 참석하는데 사삼 기념일은 이보다 조금 격이 낮은 기념일 내지는 추모일이다. 격이 낮다, 이 표현이죠. 이 표현에 대해서 민주당이 그걸 놓치지, 놓칠 리가 없죠. 어, 강선우 민주당 대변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사삼 추념식은 격이 낮아서 불참하고 프로야구장, 서문시장을 격에 맞아 방문했던 것이냐, 이런 비판을 뭐 민주당에서 이것을 놓칠 리가 없죠. 자, 그래서 그런 그 논란이 일어나니까 어, 김재원 최고위원은 앞으로 최고위원회 참석이나 언론 인터뷰를 일절하지 않겠다는 뜻을 김기현 대표에게 전했다. 한 한 달 동안. 자, 그런 어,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 다음 보여드릴 기사는 조선일보 어, 사면기사입니다. 사이드에 난 기사 보시면은 어, 윤석열 대통령 비판한 신평에 이용 멘토 자처하며 철새처럼 행동 말라. 윤 수행실장 출신 페북의 글. 어, 지금 국민의힘 그리고 범여권 안에서 서로 치고받는 모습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거는 아무래도 총선이 다가올수록 일종의 헤게모니 다툼인데, 헤게모니 다툼이 너무 거칠게 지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 신평 변호사 지난번에 이렇게 썼죠. 페이스북에. 윤석열, 신평 변호사는 계속 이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 멘토 이렇게 불리는 인물입니다. 아, 윤석열 정부는 지금 과도하게 십분의 삼을 이루는 자기 지지층을 향한 구애에 치중한다. 윤 대통령이 대구 서문, 서문시장을 네 번이나 방문한 것은 그 상징적 예다. 너무 이 지지층만 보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어, 그것은 달콤한 늪이다. 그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한 선거는 패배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했는데, 윤석열 후보 시절에 수행실장을 하고 친윤이라고 불리는 이용 의원이 신평 변호사를 공격을 했습니다. 누구도 부여하지 않은 멘토 호칭을 앞세워서 사견을 훈계하듯이 발설하고 있다. 윤의 멘토를 자처한 신평발 창작물을 두고 보지 않겠다.
대통령에게 멘토가 없다는 사실은 멘토를 가장하는, 멘토인 척하는 변호사님이 더 잘 아실 것이다. 다른 사심을 품고 철새처럼 행동하신 것은 아니라고 믿고 싶다. 본업이라는 헌법학자로서의 소명과 어, 시인의 역할에 충실해 주시라. 상당히 강도 높죠. 초선 의원인데 어, 비례대표 초선 의원일 겁니다. 초선 의원이 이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그래도 언론에서 불리는 신평 변호사에 대해서 경고를, 경고를 했습니다. 자, 이 경고에 만약에 윤심이 실려 있다면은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하라고는 안 했겠죠. 아니면 뭐 분위기를 그렇게 뭐 잘못 읽고 이야기했는지 어쨌든 이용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을 보니까 과거에 어 김무 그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김무성 김무성이 친박의 자장 어 그런 적이 있었는데 대통령 시절 아니죠. 그 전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그때 세종시 문제 가지고 이 서로 이견이 있었습니다. 그때 박근혜 그 대통령, 대통령 되기 전에 박근혜 전 대표가 김무성에게 친박의 좌장은 없다. 친박의 좌장은 없다. 그래서 내침을 당했죠. 자, 그런 일이 떠오르는 이유는 어, 지금 여러 가지 여건 안에서 너무 잡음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뭐 총선을 앞두고 어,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은 어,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기사는 조선일보 오면에 실린 에, 기자수첩입니다. 기자수첩. 기자들이 칼럼 쓰는 기자수첩. 어, 기자수첩. 어, 주희연 정치부 기자인데 비엔날레에 김건희 여사 초청했다고 수박 테러 표적된 광주시장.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얼마, 얼마 전에 그 순천 그 정원박물관, 세계 정원박물관에 가서 그날 저녁에 이 강기정 광주시장 그리고 또 그 전남지사 순천시장 쭉 해서 만찬을 했죠. 그 자리에서 강기정이 광주 비엔날레가 칠 일부터 열리는데 꼭 김건희 여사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당일 개막식에 일정이 안 맞아서 못 오면 구십 일 동안 열리니까 한번 와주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상당히 행사가 빛이 날 것이다. 왜 그러냐 하면 광주 비엔날레는 여러 가지 대형 전시기획을 하는 행사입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인데 거기에 전시기획 전문가인 김건희 여사가 이 참석을 하면은 빛이 날 것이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지금 민주당이 걸핏하면은 이재명 리스크에 맞불을 놓으면서 김건희 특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의 친문, 친문재인계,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정무수석을 했습니다. 강기정이 그런 말을 해서 어 좀 이재명 머쓱하게 됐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재명의 극성 지지층 개딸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어, 민주당 대표 강경파인 강기정, 강기정도 강경파죠. 최근 개딸로부터 수박, 같은 민주당 속은 국민의힘 욕설 테러를 당하고 있다. 김건희 여사를 어, 광주 비엔날레 개막식에 초청한 게 발단이 됐다. 어, 그렇게 이야기했었죠. 어, 강기정이 김 여사님이 오시면 행사도 빛나고 흥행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김 여사는 광주 방문을 지금 그, 어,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명이네 마을, 음, 이재명 강성, 열성, 극성 지지자들, 여기서 이런 글들이 막 올라옵니다. 강기정도 빨간색이다. 국민의힘 색깔이죠. 상징색. 수박으로 커밍아웃 했다. 호남 기득권 썩은 정치인은 퇴출이 답이다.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을 내세워 대여 공세작전을 펴는데 민주당 소속 시장이 왜 김건희를 초청하느냐 이겁니다. 다음 공선 때 본때를 보여주겠다. 자, 그래서 과거에 국회에서 막 육탄전도 벌이고 강기정 하면 유명합니다. 이 막말도 막 하고 그래서 강경 지지층의 환호를 받았던 강기정인데 김건희 여사를 초청한다고 했다가 졸지에 배신, 배신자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 일각에서도 이런 말은 나옵니다. 지역을 위한 지자체장의 노력까지 정치 공방 소재로 삼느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데 공개적으로 욕설 테러를 막는 사람은 아직 하나도 없다. 그냥 놔둔다. 그리고 어, 정청래, 뭐 여기도 뭐 막말로 유명하죠. 정청래는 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에 출연해서 김건희 여사 초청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된다. 실언이다. 이렇게 개딸들을 부추겼다. 자, 그래서 이 칼럼은 이성과 상식이 작동하지 않는 민주당의 현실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다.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사월 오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